아유, 오늘 방송 다들 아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<clears throat> 아, 오늘 고생 많았다. 아, 어, 방 좀, 어, 누가 띵동띵동 소리가 들리는데, 아, 방문 좀 열고 와야지. 잠깐만. 음, 음. 아유, 어, 왔어. 여기 우리 집 좀 지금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, 아, 들어올래? <laughs> 어, 여기 좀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. 어, 들어, 들어올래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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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어, 자리가, 자리가 없는데. 일단 침대라도 일단 앉아 있을래? 어, 어, 침, 침대까지 갈 필요가 있냐고. 어, 어, 어라, 어라. 어?
하유님 방송 안 꺼졌어요.
안 꺼졌어.